함께 읽은 시편 145편의 말씀 내용은 이스라엘의 왕인 다윗이 백성들 앞에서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왕이심을 백성들에게 선포하여 인식시키면서 하나님께 합당한 찬양을 올릴 것을 권면하는 그런 말씀의 내용입니다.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살펴볼 영적인 교훈의 내용은 10절의 말씀에 보니까 다윗이 고백하기를 여호와여 주의 지으신 모든 것이 주께 감사하며 그렇게 말씀하는 내용을 통한 영적인 교훈입니다. 주여 지으신 모든 것이 주께 감사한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주의 지으신 모든 것은 한마디로 세상의 모든 만물을 지칭하는 거예요. 쉽게 표현하면 모든 만물이 하나님께 감사하나이다. 더 정확히 표현하면 모든 만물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런 표현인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지으신 모든 만물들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주님이 지으신 모든 만물 가운데는 생명이 있는 것도 호흡이 있는 것도 있지만 호흡이 없는 것도 있단 말이에요. 자유롭게 움직이는 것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는 이 모든 만물들이 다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고 있다고 지금 노래하는 거예요. 쉬운 말로 표현하면 짐승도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온갖 식물들도 나무들도 하나님께 감사하고요. 모든 만물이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렇게 모든 만물을 주신 것으로 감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가 그냥 상식적으로 보면 납득하기가 힘든 말씀이잖아요. 이성 없는 짐승이 뭘 하나님께 감사하냐고요. 무슨 호흡이 없는 식물이 뭘 하나님께 감사하냐고요. 근데 시편 기자는 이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지으신 만물들이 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시인이 이렇게 모든 만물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하고 있다는 말씀의 의미, 그 표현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모든 만물들이 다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의 의도와 목적대로 다 움직이고 있다는 의미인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다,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의 목적대로 그 섭리에 따라서 복종하며 순응하며 살아가고 있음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실감나게 다가오는 것들은 뭐냐 하면, 여러분 인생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지으시고 창조하신 목적대로 다 그 섭리에 순응하여 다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유독 그렇게 살지 않는 존재가 누구예요? 인간이란 말이에요. 인간. 어제도 차 마시면서 교인들하고 잠깐 얘기 나눴지만 하나님이 세상을 불러 심판하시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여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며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을 때 짐승들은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의 모습 그대로 지금까지 존재하고 있어요. 사람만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에서 변형, 변질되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원래 창조의 형상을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근데 짐승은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의 그 섭리, 그 순응, 그 모양, 그대로 그냥 가지고 있다니까요. 인간만 타락한 거예요. 예. 다른 모든 창조물들은 다 하나님이 천지만물 창조 시에 창조하신 그 모양, 그 섭리, 예. 그 각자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어떤 그런 요소들 하나 잃어버리지 않았어요. 그런 것이 뭘로 증거됩니까? 우리 흔히 그런 말 있잖아요. 뭐 지진이 일어나거나 무슨 재앙이 있을 때 보면 짐승들이 가장 먼저 피한다고요. 예. 그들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부터 비록 동물들이라도 본능적 감각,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의 본능적 감각이 있어서 재난이 일어날 걸 미리 알아요. 미리 알아요. 그래서 중국의 쓰촨성에도 지진이 났을 때 뭐 두꺼비가 몇십, 뭐 일주일 전인가 열흘 전인가 두꺼비가 몇십만 마리가 이동했다고요. 예? 재난이 일어나기 전에 본능적인 감각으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창조의 본능적 감각으로 그들은 벌써 알아요. 그 연어가 부화된 곳에서 먼 대서양으로 나갔다가 4년, 5년 지나가서 그 부화되어서 떠났던 그 자리 남대천까지 돌아오는 거 보면 이게 신비 아니에요? 그죠? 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위치에서 그 목적대로 그대로 순응하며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대로 존재하고 있는데 인간만 그렇지 않은 거예요. 인간만.
시편 기자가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고백하는 내용인 거예요. 모든 천지 만물들이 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의도와 목적대로 순응하며 존재하고 있는 것, 그것을 지금 하나님께 감사로 표현하는 거예요. 주의 지으신 모든 것이 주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주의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의 섭리를 따라 순응하며 복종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뜻이란 말이에요. 그런 걸 통해서 시편 기자가 백성들 앞에서 고백하고 백성들 앞에서 지금 이런 찬양을 올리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은 마땅히 그렇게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대로 목적대로 그렇게 살아야 함을 간접적으로 교훈하고자 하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 마땅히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지으신 창조의 목적대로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한다. 하물며 짐승들도 그렇게 살지 않느냐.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대로 그 섭리에 순응하여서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된단 말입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깊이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비록 아담과 하와 때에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지만 우리 값없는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로 통하여 우리 다시 하나님의 형상 회복했잖아요. 그럼 우리도 그렇게 당연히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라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라면 당연히 하나님께서 처음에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을 때에 그 형상을 회복한 성도라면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대로 살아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 섭리에 순응하며 살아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조금만 힘들면 원망하고요, 불평하고요. 어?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짐승이 뭐 힘들다고 불평하는 거 봤어요? 식물이 반항하는 거 봤어요? 우리 하나님의 형상으로 다시 회복되어졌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에 순응하며 살아야 된단 말입니다. 네. 성경은 인간의 생사화복을 하나님이 주장하신다고 하는데, 그럼 하나님이 주장하시는 인간의 생사화복은 하나님이 주장하시기 때문에 때로 그것이 우리의 원치 않고 우리가 바라는 것 아니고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아니해도 범사에 감사하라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의 말씀처럼 우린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순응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근데 우린 순응하지 못할 때가 너무 많잖아요. 어떻게 살아가면 우리가 그렇게 순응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시편 기자가 표현하는 것처럼 여호와여 주의 지으신 모든 것이 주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주님이 우리 속에 그렇게 감사할 수 있는 마음과 믿음을 주셔야 되거든요. 그럼 어떨 때 주님이 우리에게 그런 주님이 지으신 모든 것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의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하나님 앞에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하나님이 주실까? 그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대로만 살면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믿음도 주세요. 그럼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뭐예요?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이 우리 삶의 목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 그게 우리 인생의 목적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뭡니까? 우리를 택하신 목적이 뭡니까? 왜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어요? 이 땅에서 잠깐 살다가 인생 끝내라고요? 아니요. 그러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실 필요가 없지. 그래도 인간을 짐승보다 좀 뛰어나게 창조하시고 그래서 이 땅에 사는 것이 전부라면, 아니 그러면 어느 짐승 어느 생명체보다 인간이 더 오래 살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거북이는 수명이 500년이라는데 인간이 그것만도 못합니까? 인간의 연약한 부분이 얼마나 많아요? 각 짐승들의 어떤 그런 어떤 특징들에 따라서 우리 인간과 비교해보면 오죽하면 인간이 우상신들을 섬긴 것들이 다 뭐예요? 우리가 하지 못하는 것들을 하고 있는 건 다 우상으로 섬기고 있어요. 인간의 성품들이. 심지어는 파리까지도. 왜요? 파리를 왜 신으로 섬겼느냐, 파리를. 어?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내릴 때 그 독종들이나 파리 때까지도요. 그걸 때 재앙 내린 것들은 다 인간들을 신으로 섬기던 것들이에요. 다. 거기에 다 재앙을 내리신 거예요. 심지어는 파리 때까지도. 왜요? 인간은 날지 못하는데 파리는 날아다닌다고. 그러니까 파리가 우리보다 낫다는 거예요. 그래서 파리를 신으로 섬기는 거예요. 여러분, 왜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어요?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게 하시려고요. 그러니까 우리 삶의 목적이 뭐가 돼야 돼요? 우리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사는 게 우리 인생의 목적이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육체의 장막을 벗고 때가 되어서 하나님이 부르셔서 세상 끝날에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예수님이 우리에게 처소를 예비하러 갔다가 이제 예비해두고 나 있는 곳에 너희도 데려가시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거기 보고 살아야 된단 말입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바라보고 사는 거. 저기 소망 두고 저기 준비하며 사는 거. 이게 우리 삶의 목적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대로 사는 거예요. 예. 그리고 눈에 보이는 세상 것에 소망 두고 살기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비해 두신 그 영원한 것에 소망 두고 살고, 그 살아가는 인생의 날들 가운데서 세상과 사랑을 의지하고 나를 의지하고 이런 눈에 보이는 것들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며 살고, 이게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대로 사는 거예요. 예.
그렇게 살면은 하나님이 우리 속에 믿음을 주신다니까. 그렇게 살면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자주 체험하고 경험하게 된다니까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주장하셔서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 불평 아니요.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대로 살지 않으니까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도 여전히 눈에 보이는 것 따라서 내 뜻대로, 아쉽고 답답할 때만 하나님 찾다가, 나 답답한 거 없으면 나여 하고, 아쉬울 땐 주여 했다가, 잘 되면 감사합니다 했다가, 잘 안 되면 이럴 수가 있어요 하고 내 기준으로 사는 거. 창조의 목적대로만 살면 하나님이 때를 따라 은혜 주시고 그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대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때를 따라 마치 공중나는 새를 먹이시고 들의 백합화도 하루 있다 던져지는 아궁에 던져지는 들풀조차도 하나님이 입히시고 먹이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하나님이 지켜주시는데 우리가 자꾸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 그 목적대로 살지 않아서, 그 죄는 다른 게 죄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대로 살지 않는 게 죄예요. 아니, 정확히 말하면 목적대로 사는 건 내 힘으로 못 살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대로 우리 인생의 목적을 거기다 설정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신다고요. 지혜를 주신다고요. 능력을 주신다고요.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고요. 부모가 어린아이 손 붙잡고 끌어가듯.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가시리라. 성령님이 인도해 가신단 말이에요. 또 우리 목적 설정에서 바로 돼야 되는 거예요. 목적 설정에서. 아, 나를 위해서 살지 않고 주를 위해서. 그렇게 살면 때로 우리의 생활 속에 우리가 이해 안 되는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내 원하는 대로 생각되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아요. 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목적대로 하나님께 소망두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성도는 어린아이 같아요. 그냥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어린아이 같은 믿음 가지라는 거예요. 어? 그냥 엄마 손에 이끌려서 어디 가는지 몰라도 돼. 그냥 손 붙잡혀 따라가면 돼요. 뭘 그거 뭐 꼭 내가 알아야 돼요, 그걸? 엄마 어디 가는데 지금 언제까지 가야 되는데 꼭 알아야 되냐고요. 하나님이 알아서 인도해 가실 거 아니에요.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려 생명길로 가겠대. 그 어린아이 같은 믿음 가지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창조의 목적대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대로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바라보고 사는 거. 거기에 소망 두고 사는 거.
거기 바라보고 거기 소망 두고 사는 동안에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에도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인지 스스로 깨닫고 인식하고 고백하면서 항상 어린아이처럼 주님 의지하고 주님께 도움 구하며 주님 붙들고 사는 거, 그거란 말입니다. 그럼 우리는 범사에 감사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창조의 섭리대로, 순리대로, 목적대로 이끌림받아 살아갈 수 있단 말이에요. 왜요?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 안에 계시니까. 안에 주님이 나를 인도해 가시니까. 여러분, 내 안에 계시는 주님께 맞게 살아가는 만큼 확실한 게 어디 있어요? 이것만큼 안전한 게 어디 있어요? 어? 이것만큼 보장된 인생이 어디 있냐고요. 근데 주님은 내 안에 계시는데 지금 내 안에 계시는 주님을 믿지 못하네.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지금 나를 다스려 주장하시고 내가 순응하여 따라가기만 하면 주님이 다 책임져 주시는데 이걸 못 믿네. 이걸 못 믿어서 걱정하고 근심하고 내 뜻대로 안 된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니까요. 부활 승천하시면서 약속하셨잖아요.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 뭘로 함께 계세요? 부활하셔서 성령으로 우리 속에 너희 몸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인 것을 모르냐. 하나님 여기 계신데요. 그럼 여기 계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면 됐잖아요. 그럼 뭘 걱정해요? 뭘 내 뜻대로 살면 내가 얼마나 잘 산다고요. 하나님 뜻에 다 맡겨놓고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데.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데. 우리가 맡길 때부터 인생이 쉬워지는 거예요. 맡기지 못해서 우리가 힘들게 사는 거예요. 맡기지 못해서. 맡기면 그때부터는 쉬워. 진짜 어린아이처럼 어린아이 같은 믿음 가져라. 그러면 쉬워요. 인생 아주 쉬워요. 맡기는 건 하나님이 100% 책임져 주시게 돼 있어요. 중요한 사실, 맡기는 만큼, 맡기는 것만, 안 맡기면 책임 안 져주세요. 우스운 얘기지만 목욕탕 가면 요즘은 그런 거 안 붙어 있대. 예. 맡기지 않은 물건은 책임지지 않습니다. 예. 맡겨라. 맡겨라. 그럼 주님 책임져 주신다. 맡기고 살아가면 우린 말 그대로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감사할 것밖에 없어요. 예. 제대로 안 돼도 감사. 내 뜻대로 안 돼도 감사. 그래서 맡기고 살아가는 삶의 인생 지침이 뭐예요? 범사에 감사해라. 왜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냥 영문 모르고 그래도 감사해. 내가 인도해 가니까, 내가 책임지니까 걱정하지 마. 신경 쓰지 마. 내가 인도해 갈 테니까. 그거예요. 범사에 감사해라. 감사할 수 없는 것도. 그렇게 감사하면 하나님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오늘 시편기자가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성호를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나의 왕이라고 고백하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자기가 왕인데 참 그 백성들을 다스리실 왕은 내가 아니야, 하나님이야. 그래서 너희도 하나님 앞에 그런 하나님의 택한 백성답게 순응하며 살아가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만물들 봐라. 순응하지 않는 것 있냐? 짐승도 하나님이 각기 주신 본능대로 살고 있고 다. 우리도 이와 같이 하나님께 감사하며 창조의 섭리에 순응하며 살자. 그런 의미로 표현된 말씀이 오늘 20절의 말씀이란 말이에요. 여호와여, 주의 지으신 모든 것이 주께 감사하나이다. 모든 것이. 그래, 짐승조차도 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섭리대로 순응하며 사는데 뭘 우리가 잘났다고 우리 생각으로, 우리 뜻대로, 우리 계획대로, 우리의 바라는 대로. 아니다. 맡기고만 살아라. 인도하심대로만 살아라. 그러면 그게 감사하며 사는 거예요. 그게. 그러면 하나님 책임지세요. 그렇게 모든 것을, 우리의 삶 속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관하시게 맡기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